창세기 십이 장에 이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게 됩니다. 노아의 심, 노아 홍수의 심판으로 어, 많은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회개치 아니하고 계속적으로 범죄하여서 그 하나님의 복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 상실하고 잃어버린 하나님의 복을 다시금 회복해주고 다시금 되찾게 해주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찾아가 만나주시고 또한 불러주시고 또한 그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이 절 말씀에 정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과 함께 너는 고향의 집을 떠나서, 본토의 집을 떠나서, 하란의 그 모든 지역을 떠나서 내가 약속하는 가나안으로 나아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예, 그 당시에 하란은 지금의 터키 지방에 속해 있는 오래된 도시였습니다. 뭐 종교와 문화와 경제와 상업에 아주 중심되는 부자 도시였습니다. 그 하란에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뭐 모은 소유도 많았다, 또한 얻은 사람들도 많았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는 비교적 안정되고 부유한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생판 알지 못하는 낯선 땅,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하여 사절에 있는 것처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서 정말 무작정 가나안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오 절에 보면은 드디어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가나안 땅에 이르렀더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그곳에서 정착하여서 안정된 삶을 살 줄 알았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그 아브라함의 일행은 그 가나안 땅에서 이동하게 됩니다. 계속적으로 이주하면서 다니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구 절에 있는 것처럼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그 거주가 이동하였고 정말 하란에서는 정착하고 정말 안정된 삶을 누렸지만 계속적으로 장막을 치고 다시 장막을 걷고 다시 이동하고 다시 남쪽으로 이동하고 이동하고 계속적으로 장막을 쳤다가 거두었다가 쳤다가 거두었다가 하는 그런 유랑하는 생활, 방랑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어땠을까요? 너는 복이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는데 이것이 복입니까? 세상의 복은 무엇입니까? 안정되는 것이죠. 예, 정착되는 것이죠. 거기서 평안한 삶을 누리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은 그에게 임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남방으로 계속적으로 이동하고 유랑했던 그 아브라함은 이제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얻기 전에 이 아브람과 그 일행은 어떻게 그 유랑과 방황과 이동하는 그런 여러 가지 힘든 시간들을 어떻게 견디어냈을까요? 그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하나의 말씀만 그냥 붙들면서 그렇게 견디어냈을까요? 우리 오늘 칠 절과 팔 절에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과 그 일행이 어떻게 그 기간 동안 살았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내가 거기서 베델 서쪽은 베델이요 동은 네, 이제 아브라함과 그 일행은 세겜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세겜에 도착하여서 그 아브라함은 어떤 일을 합니까? 여호와께서 그가 그곳에 단을 쌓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그 일행이 또 이동하여서 어디로 이동을 합니까? 팔 절에 보면 베델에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이 베델에서도 그들은 어떠한 일을 합니까? 그곳에서도 먼저와 똑같이 세겜에서와 같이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삼 장에 가면은 이제 조카 롯과 이제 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헤어져서 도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헤브론입니다. 아브라함은 이곳에서도 똑같이 세겜에서와 베델에서와 동일하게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라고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지시한 땅으로 계속적으로 나아갈 때마다 어떻게 살았는지 말씀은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는 제단을 쌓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단을 쌓는, 쌓는 인생길을 걸었습니다. 제단을 쌓는 신앙으로 그는 나아갔던 것입니다. 이 제단이 무엇입니까? 이 제단은 이제 희생제사를 드릴 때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한 필수적인 구조물이 바로 제단입니다. 그런데 이 제단은 그냥 간편하게 뚝딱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고 한 번 만들었다가 갖고 다니는 것도 아닙니다. 이 구약 여러 성경에 보면 이 제단을 수축하였다, 제단을 건축하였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그걸로 미뤄볼 때 이 제단은 그냥 한두 시간에 뚝딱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힘겹고 때로는 귀찮고 때로는 하기 싫 제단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가는 곳마다 새롭게 그 제단을 시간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새롭게 계속적으로 만들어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막 낯선 곳에 들어섰습니다. 거기에 이제 힘겹게 모든 짐을 풀고 이제 장막을 쳤습니다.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더 만사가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분주하고 해야 될 일이 산적같이 쌓여 있을 때도 아브라함과 그 일행은 가는 곳마다 어김없이, 가는 곳마다 아주 성실하게 하나님께 먼저 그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합니다. 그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란에서 약속하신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그 복의 성취는 언제 이루어진 것입니까? 그 복이 될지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이루어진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가나안 땅에 이제 다 들어서고 도착했을 때 이루어진 것입니까? 그렇지도 않죠. 그 복이 될지라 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은 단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계속적으로 가는 곳마다, 장막을 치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금 붙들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소망하며 어디로 갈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모르지만 그 거한 곳에서 성실하게 제단을 쌓고 약속을 재확신하면서 점차 점차 복이 될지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는 연약했지만, 그는 아직 부족하였지만, 그는 아직 복이 되기에 함량 미달이었지만 다시 그 언약을 붙들며 점점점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 제단을 쌓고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복이 되어갔으며 하나님의 믿음의 조상이 점점점 되어갔습니다. 이 창세기 십이 장 전에 있는 십일 장에 보면요, 이 아브라함의 제단과 아주 상반되는 그 구조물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바벨탑입니다. 인간들은 이 제단과는 비교되지 않은 어마어마한 바벨탑을 쌓아 올립니다. 바벨탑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인간의 능력으로 하늘에 닿을 수 있다라는 신념으로 인간의 기술과 인간의 노력과 의지로 쌓아 올린 탑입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내가 스스로 이름을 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력구원의 상징이 바로 바벨탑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벨탑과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쌓았던 제단은 상대가 안 되죠. 그 규모와 높이와 모든 것에 있어서 비교가 안 됩니다. 제단은 초라한 구조물일 뿐입니다. 하지만 바벨탑이 하늘에 닿게 하려는 목적으로 높이 높이 인간들의 능력과 기술로 쌓은 구조물이라면, 제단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임재를 소망하며 겸손하게 낮은 모습으로 하나님께 쌓은 하나님의 믿음의 구조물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이 아니라면 내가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합니다. 어디로 가고 어떻게 움직일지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들어 달라는 그 가난한 마음으로 쌓은 아브라함의 자력 구원이 아닌 하나님만이 가능하다는 타력 구원의 제단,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제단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벨탑은 나중에 어떤 결과를 맞게 됩니까? 업적을 이루고 명성을 얻으려고 높이 쌓았던 바벨탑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주 처참하게 무너지고 인간들은 그것으로 인하여 온 주변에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제단을 삶의 중심으로 고백하면서 겸손히 단을 쌓았던 곳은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성경의 인물들이 곳곳마다 제단을 쌓은 곳의 지명과 그 명칭은 아주 고스란히 성경에 기록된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세겜과 베델과 헤브론은 물론 이삭을 바치려던 곳에 이제 제사를 드렸고 제단을 쌓았던 그곳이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이레라는 제단입니다. 이삭이 우물을 파고 제단을 쌓고 아브라함의 약속을 다시 받은 그곳이 어딥니까? 바로 브엘세바라는 제단입니다. 야곱이 세겜에서 제단을 쌓고 그 얻은 이름이 무엇입니까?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는 제단입니다. 모세가 아말렉을 무찌르고 승리하여서 그곳에 제단을 쌓은 그 이름은 무엇입니까? 바로 여호와 니시라는 제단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 년 새해를 시작하였습니다. 나름대로 여러 가지 계획과 포부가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또한 두려움과 막막함 또한 여전히 있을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던 그 아브라함처럼 새롭게 출발하고 새로운 시간과 삶을 시작하는 우리도 겸손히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그 제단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의 제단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붙드는 예배의 제단이 우리의 가는 곳마다 이천이십 년 우리의 행하는 길마다 쌓여있지 않다라면 아무리 높은 바벨탑 같은 그런 높고 화려한 인생이라도 여지없이 무너질 것입니다. 하지만 연약하고 부족한 인생이라도 가는 곳마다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예배를, 그 제단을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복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도 겸손히 이제 예배의 제단을 쌓으며 나아갑시다. 분주함과 헛된 일을 내려놓고 나의 자력이 아닌, 나의 능력이 아닌, 내가 가진 소유가 아닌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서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배의 제단을 쌓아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가 예배하는 그곳을 기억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인생을 아브라함처럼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예배로 말미암아 아직은 부족하고 연약한 자이지만 점점 점점 우리를 통하여 복을 이루실 것입니다. 복의 사람으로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그 시작이 우리가 한 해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아름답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